핸드폰 소액결제, 많은 분들이 이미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. 배달앱에서 결제할 때나 쇼핑몰에서 빠르게 결제할 때 핸드폰 번호 하나만 입력하면 끝나는 방법인데요. 보통 통신사에서는 매달 일정 금액의 소액결제 한도를 자동으로 제공합니다. 삼십만 원, 오십만 원, 많게는 백만 원까지. 이 한도는 통신사마다 다르지만 대부분 본인도 모르게 쌓이고 있고 실제로 다 쓰지도 않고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이 한도, 단순히 결제 수단으로만 쓰는 게 아니라 현금처럼 전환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핸드폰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. 절차는 매우 간단합니다. 이 서비스는 말 그대로 본인 명의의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를 사용해서 업체가 안내하는 모바일 상품권을 결제한 뒤 그 결제 내역을 정식 등록된 업체가 매입하고 당일에 현금으로 입금해주는 방식입니다. 과정은 어렵지 않습니다. 모든 절차는 비대면으로 진행되고 신청부터 입금까지 보통 오 분 내외로 빠르게 처리됩니다. 이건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조회가 없고 소득이나 직업을 따지지 않으며 본인 명의의 핸드폰을 소지하고 있는 성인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그래서 카드가 막힌 상태거나 대출 승인이 어려운 분들, 혹은 프리랜서나 무직자처럼 금융 접근이 제한적인 분들에게 현실적인 자금 확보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. 다만 중요한 건 어디서 진행하느냐입니다. 정식 등록이 되지 않은 업체나 수수료를 안내하지 않고 결제만 유도하는 업체, 고객센터 연결이 되지 않는 구조라면 절대 진행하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믿고 맡길 수 있는 정식 등록 업체와 신청 방법까지 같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둔 정식 등록 업체의 공식 홈페이지 링크로 접속하신 뒤 고객센터에 문의만 남기시면 전문 상담원이 일 대일로 배정되어 진행 절차를 하나하나 자세히 안내해드리는데요. 안내에 따라 진행하신 뒤 오 분 내로 입금만 받아보시면 끝입니다. 삼백육십오 일 스물다섯 시간 언제 어디서든 이용 가능하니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한도를 그냥 지나치느냐 아니면 필요할 때 활용하느냐의 차이, 그건 오롯이 사용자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